아니, 옛날에 그래갖고 나도 직접 tailoring을 뭐 제대로 배워본 적은 없지만 어깨너머로 이렇게 막 많이 그래도 패션계에 있으면서 보면은 전에 뭐 해창 이런 데 일했던 친구가 있어.
음, 음, 음. 아, 네.
그때도 들어보면은 뭐 막 되게 오래된 몇십 년 입은 수트를 가져와서 그때 사이즈 또 조정을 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심한 <laughs> 경우에는 수트가 뼈대만 남아있고 거의 다 해진 진짜 몇십 년을 입은 것 같은 그런 수트를 <laughs> 갖고 오면은 해창 같은 해창이 이제 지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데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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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음.
한 두세 번째 안에 드는 데지.
뭐 제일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소공동의 명맥을 유지하는 곳 중에는 몇 군데 안 되는 곳이긴 하죠.
제일 오, 아, 거기도 근데 옮겼더라고, 최대, 최, 최근에.
아, 그렇구나.
근데 아무튼 진짜 그렇게 뼈대만 남은 수트를 갖고 오면은 해창에서는 그거를 거의 새 것처럼 복원시켜서 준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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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그거 듣고 <laughs> 너무 좀 재밌기도 하면서 아, 대단하다 정말 그렇게 생각을 했어.
음,
일단 그러면 그러니까 너 생각에 테일러 샵을 내가 그러니까 옷을 맞추려고 하는데 괜찮은 테일러 샵 고르는 팁 같은 거를 하나 줄 수 있다면 너 입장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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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그 좋은 샵을 고를 수 있는 기준은 그 매장 안에 재단사가 상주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단순하게 직원이나 대표님들 중에 이제 옷을 직접 만드는 방법을 모르시는 경우들도 되게 많으신데, 핀질만 대충 해서 이제 작업장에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재단사가 항시 상주를 하면서 직접 그 설계에 관여를 하시는 케이스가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상주 재단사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그 업장이 여태까지 쌓아왔던 아카이브가 자기의 스타일과 맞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지간하면 손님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해드리는 경우가 큰데, 조금 원래 사실 tailoring shop들은 자기들만의 그런 소위 말하는 하우스 컷이라고 해서 좀 밀고 나가는 디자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손님이 원하는 디자인이 거기랑 매치가 안 되면은 조금 안 맞는 옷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이제 그런 게 잘 맞아 떨어지는 디자인을 밀고 나가는 샵인지 좀 비교해 보실 부분이 필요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봉제가 잘 나오는 집인가가 가장 중요한데, 이거는 사실 손님들이 알아차기 쉽지 않으신 부분이기는 해요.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도 보면 이제 안에 내부에 봉제사가 없는 샵인데도 마치 자기들이 봉제사들을 내부에 데리고 있는 것처럼 속이는 경우가 있어서, 근데 몇몇 업체들 보면 제가 어느 업체라고 언급은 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진짜 직원들이 옷을 만드시는 곳들이 있어요.
저도 제가 직접 여기서 하고 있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런 곳들 위주로 가시면 조금 가격대 높아도 또 실패하는 경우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꿀팁인데?
네.
어. 나야 뭐 널 나는 <laughs> 결론 결론 <laughs> 여기 오시면 됩니다.
네, 저한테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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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오세요.
어, 일단 어.
마지막으로 그 혹시 지금 그냥 이제 패션 쪽을 배우고 있는 학생들이나 중에 테일러 샵을 차리고 싶어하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양장기능사 이런
아,
음.
걸 준비하고 있는 분들한테 해주실 수 있는
음, 음, 음,
해줄.
조언이 있다면.
아. 아, 저한테 오셔도 되고요. <laughs> 아, 농담이고, 그 일단은 이제 서울이나 경기도 쪽에 보면은 테일러 아카데미라고 해서 이제 젊은 테일러들을 양성하는 기관들이 두루두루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배우시면 일 년 정도나 이 년 정도 사이 기간으로 배우는데, 저도 일 년 반 정도 사사를 받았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한 명의 재단사로서 혹은 한 명의 상위공, 하위공으로서 손님에게 납품할 정도의 실력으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그 코스 일 년, 이 년으로는 부족합니다. 저도 사실은 어, 일 년 반 동안 사사를 받고 그 이후에는 이제 옷을 꼬매주는 아틀리에서 시다로 좀 오래 일을 경험을 쌓았어요. 그래서 좀 실전에서 또 어느 정도 삼 년, 사 년 정도는 굴러야 이제 그 개인이 공으로서 올라갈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염려되는 부분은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 오랜 시간을 견뎌내서 그 직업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을지가 조금 여-, 염려가 돼요. 왜냐하면 실제로 저한테 어, 직원으로 오셨던 분들이 이제 도망을 좀 가시더라고요. 못 견디시고. 이 겉으로 보이는 그런 이제 양복점에서 사-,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나 재단사 분들이 양복 멋있게 차려 입으시고 줄자 매고 작업하는 게 당연히 멋있어 보이겠지만, 그 과정까지 올라가기 굉장히 지난한 시간, 시간들이 그들에게 투자가 됐었다는 거를 새롭게 하시려는 분들이 좀 염두를 좀 하시고 들어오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나 좀 되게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지금 봉제를 해주시는 저희 윗세대 선생님들이 연세가 거의 평균이 지금 제가 알기로 거의 칠십에 가깝다고 알고 있어요. 그러면 사, 오 년이 지나면 그 세대 선생님들은 이제 은퇴를 하시고 이 산업에서는 이제 은-, 물러나시게 될 건데, 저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저희 세대가 그 자리로 치고 올라가기 참 적절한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또 지금 전, 전반적으로 봉제 산업 대부분이 베트남이나 해외로 외주가 가고 있는 실정인데, 그래도 어쨌든 맞춤 양복은 좀 기민하게 국내 안에서 지역적으로 이, 이루어져야 하는 산업이고, 그래서 저는 기술을 획득할 수만 있으면 앞으로의 뭐 샐러리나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을 바라보시고 좀 잘 견딜 수 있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너무 깔끔하게 진짜 방송 너무 잘하는데?
저 재단가위 한 번만 구경해도 돼?
아, 요거는 이제 그 종이 자르는 가위고요.
아, 종이자리.
제 재단 가위는 네.
어. 어, 주- 아니 또 그래도 이 그 진짜 제일 그 재단사의 제일 중요한 그 무기니까 엑스칼리버, 어?
네.
이거를 한번 그래도 보여주는 게, 와, 이것도
네.
어, 좋은.
네.
멋있다. 둘 다. 어, 어 이건 영국 거구나.
네, 요거는 휘틀리라고 영국 거고, 요거는 이제 쇼자부로라고 일본 가위인데, 네, 이게 우리나라의 잠자리 가위 있죠?
어, 이틀리. 어, 쇼자브로. 어, 음, 그 모태, 어, 딱 디자인도 그렇고 똑같이 거의 그렇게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이 딱 있네.
잠자리 가위의 모태가 이 쇼자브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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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서 쇼, 예, 쇼자브로가 패소해서 잠자리가 그렇게 브랜드를 아직 유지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요 금색 요거 딱 그거까지. 아. 근데 사실 도의적으로 보면은 잠자리가 잘못한 게 맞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쇼자브로 기술적으로 훨씬 뛰어나고요.
어, 맞아, 맞아.
그 일본 제가 그, 그 매국노는 아닌데 네, 좋은 건 좋은 건 좋은 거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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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어. <laughs> 맞아. 어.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번외 질문인데, 내가 옛날에 영국에 있을 때도 이 재단사들이 머리 기름에다가 이렇게 비비고 이렇게 해갖고, 그걸로 뭐 이걸 유지한다, 뭐 그런 얘기, 예, 옛날 그 재단사들 그 얘기 들었는데, 그런 얘기 뭐 아는 게 있어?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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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냐면은 이제 가위가 이제 금속과 금속이 이렇게 마주치잖아요.
한번 얘기, 나 궁금해서. 어, 어,
그래서 이게 그 윤활유가 없으면 밀리지가 않아요.
맞아, 맞아. 음, 어.
잘리지가 않아서 저는 이제 그 미싱 재봉틀 기름을 여기 발라서 쓰고 있는데 예전에 그냥 급하게 그냥 이렇게 재단할 때 귀찮으시니까 네.
아, 근데 이제 그치. <laughs> 여기다가 비벼갖고 아니 그래서 그 재단사분들 중에 이렇게 하는 습관을 가진 분들이 꽤 있다고 뭐 그런 그런 얘기도 들, 들었고 어.
네. 예.
아 근데 <laughs> 좀 좀 그렇긴 하네.
네.
<laughs> 그- 그걸로 <laughs> 좋은 원단 자를 자른다고 하면은 어.
아마 지금은 그런 분들이 없을 겁니다. 네. 지금은 아마 그런 분들이 없을 거예요.
아니 나는 그냥 재밌게 들었던 거 같고 이제 재단 가입 보니까 또 그게 생각나서 어.
네. 음.